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듀윌에서 한국사를 강의하고 있는 한유진입니다. 앞으로 공무원 한국사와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기출선지들을 합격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고 가며 들으시면서 학습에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무원 한국사 1. 선사시대와 국가의 형성. 정답 선지입니다. 구석기 시대에는 이동생활을 하면서 사냥이나 물고기 잡이 등을 통해 식량을 얻었다. 1935년 두만강가의 함경북도 종성군 동관진에서 한반도 최초로 구석기 시대 유물인 석기와 골각기 등이 발견되었다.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대부분 동굴이나 바위 그늘에 거주하였고 일부 막집도 짓고 살았다. 전기 구석기 시대에는 집게 같은 자갈돌 석기를 주로 만들었고 주먹도끼도 일부 제작했다. 후기 구석기 시대에는 간접대기나 눌러떼기와 같은 방법으로 돌날 석기를 주로 만들었다. 중기 구석기 시대에는 몸돌에서 떼어낸 돌 조각인 격지를 잔손질하여 석기를 만들었다. 제천 전말 동굴에서는 사람의 얼굴을 새긴 털, 코뿌리뼈 등이 출토되었다. 부산 동삼동, 울주 신암리, 양양 오산리 유적 등에서 신석기 시대의 토기가 출토되었다. 신석기 시대에는 움집에서 주거 생활을 하였다. 신석기 시대에는 가락바퀴를 이용해 옷을 만들었다. 신석기 시대에는 농경이 시작되어 조와 기장 등을 경작하였다. 신석기 시대에는 혈연의 바탕을 둔 씨족을 사회의 기본 구성 단위로 하였다. 제주도 고산리 유적은 신석기 시대의 연대를 앞당길 수 있는 단서를 제공해주고 있다. 신석기 시대 집터는 대부분 움집으로 바닥은 원형이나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다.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조개류를 많이 먹었으며 때로는 장식으로 이용하기도 하였다. 신석기 시대에는 백두산이나 일본에서 유입된 것으로 보이는 흑요석이 사용되었다. 눌러찍기 무늬 토기를 사용한 신석기 시대에는 가락바퀴와 뼈바늘을 이용하여 옷이나 그물을 만들어 사용하였다.
청동기 시대에는 미송리식 토기, 팽이형 토기, 민무늬 토기, 붉은 간토기 등이 제작되었다. 청동기 시대 후기에 이르면서 한반도 내에서는 비파형 동검이 세형 동검으로, 거친 무늬 거울이 잔무늬 거울로 바뀌었다. 청동기 시대에는 식량 생산이 늘어나고 인구가 증가하면서 빈부격차와 사회 분화가 나타났다. 청동기 시대에는 반달 돌칼 등 다양한 간석기가 사용되었고 민무늬 토기를 비롯한 토기의 종류도 다양해졌으며 고인돌과 돌널 무덤이 만들어졌다. 청동기 시대에는 목을 길게 단 미송리식 토기가 사용되었다. 부여 송국리 유적은 우리나라 청동기를 대표하는 유적이다. 청동기 시대에는 반달 돌칼을 이용하여 벼를 수확하였다. 청동기 시대의 전형적인 유물로는 비파형 동검, 붉은 간토기, 반달 돌칼, 홈자귀 등이 있다. 부여 송국리 유적의 원형 집터의 경우 집터의 바닥 중앙에 구덩이를 파고 그 양쪽 끝에 두 개의 기둥을 세운 특징이 있다. 청동기 시대에는 어로 활동이나 조개 채집의 비중이 줄어들어 패총이 많이 발견되지 않는다. 붉은 간토기를 사용한 청동기 시대에는 거친 무늬 거울을 사용하여 제사를 지내거나 의식을 거행하였다. 사천 늑도 유적에서 반량이라는 글자가 새겨진 청동화폐가 출토되었다. 철기 시대에는 중국과 활발하게 교류하였다. 철기 시대에는 철제 농기구를 사용하면서 농업이 크게 발달하였으며 철기와 함께 출토되는 명도전, 반량전, 오수전은 중국과 활발하게 교류했음을 보여준다. 이승휴의 제왕운기에서는 우리 역사를 단군부터 서술하였다. 홍만종의 동국역대 총목은 단군 정통론의 입장에서 기술하였다. 기미독립선언서에는 조선건국 4252년으로 연도를 표기하였다. 최초로 고조선을 언급하는 문헌은 중국 춘추전국시대에 편찬된 관자이다. 조선시대에는 기자 동래설을 인정하고 있었다. 위만조선은 발달된 철기에 기반을 둔 문화를 보유하고 있었다. 단군조선 시기에 왕 아래 대부, 박사 등의 직책이 있었다.
위만조선 시기에 철기 문화를 본격적으로 수용하며 중개무역의 이득을 취하였다. 고조선에서는 8조의 법을 제정하였는데 세 조항만 전해진다. 위만이 고조선의 준왕을 축출하고 스스로 왕이 되었다. 예의 남녀가 28만여 명의 주민을 이끌고 한에 투항하였다. 고조선이 군대를 보내 요동도위 서파를 살해하였다. 우거왕이 살해되고 왕검성이 함락되었다. 한은 고조선 영토에 4개의 군현을 설치하였다. 비파형 동검과 고인돌이 출토된 지역의 분포를 통해 고조선의 문화 범위를 알 수 있다. 한서 지리지에 고조선의 법 일부가 기록되어 남아있다. 중국 한나라의 무제에 의해 고조선이 멸망하였다. 고구려의 대가들은 스스로 사자, 조의, 선인을 두었다. 부여에서 6가축의 이름으로 관명을 정하였다. 부여에서 국왕의 장례에는 옥갑을 사용하였다. 고구려의 시조인 주몽은 부여에서 남하하였다. 고구려는 자연환경이 농업 생산에 적합하지 않아 약탈 경제를 영위하였다. 백제의 초기 무덤인 석촌동 고분군은 고구려와의 문화적 연관성을 입증해주는 유적이다. 부여와 고구려는 형사취수제의 혼인 풍속이 있다. 부여에서는 소를 죽여 그 굽으로 길흉을 점치기도 하였다. 동예는 씨족끼리는 혼인하지 않는 조계혼의 풍습과 다른 음락의 경계를 침범하면 소, 말, 노비로 보상하는 책화라는 풍습이 있었다. 동예는 특산물로 단궁, 반어피, 과하마 등이 유명하였다. 사마는 정치적 지배자 외에 제사장인 천군이 있었다. 동예는 다른 부족의 생활권을 침범하면 노비와 소, 말로 변상하게 하였다. 옥저는 민며느리제라는 혼인 풍습이 있었다.
에듀윌.